안녕하세요. 9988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 목소리 들어보니까 좀 칼칼한 그런 느낌 안 드세요? 엊그제 조금 덥다고 그냥 에어컨 틀어놓고 좀 잠이 들었더니 바람이 좀 차가웠는지 목이 아주 칼칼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어제도 매일 식초요법을 꼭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아주 간단하지만은 인후염이나 감기 또는 독감에 아주 좋은 식초요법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일 약학 오늘의 약초는 좀 8월에 저 산에 약간 높은 산에 나가 보시면 지금 보는 이 꽃이 많이 필 겁니다. 산꼬리풀이죠. 자, 종류는 긴 산꼬리풀도 있고요. 그 외에 뭐 큰 산꼬리풀, 이런 사촌 같은 종류가 아주 많이 있죠. 물론 이거 말고도 식물은 자기네끼리 교배를 해서 계속 새로운 식물이 또 나오곤 합니다. 자, 그러니 뭐 꽃이 좀 길다 아니면 조금 짧다, 잎이 좀 크다, 뭐 작다 이런 거에 관련돼 가지고 약효가 다르지는 않습니다. 한방에서는 이 산꼬리풀을 약용 쓸 때는 긴 산이든 큰 산이든 전부 다 똑같은 약재를 쓰고요. 그리고 또 한방에서는 이 산꼬리풀을 일지향이라 그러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수만층, 랑비파, 꼬리풀, 그 외에 또 뭐 다양한 이름이 있습니다. 사실 이 풀나무 이름 보면은 지방에 가면 지방대로 다르고 또 나라에 가면 나라대로 다르지 않습니까? 또 그리고 변이종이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아마 이 약초 공부 평생 해도 저 역시도 다 알 수는 없죠. 자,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해발 한 1000m 되는 제법 높은 곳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보니까 이 꽃이 제법 군데군데 많이 피어 있나요? 자, 이파리 한번 보실래요? 잎 자루는 없죠. 또 그리고 잎은 마주나고요. 꽃의 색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 연보라색 같죠? 사실 저도 이 색에 대한 개념이 좀 뚜렷하지 않아 가지고 어떤 때는 연보라색을 했다가 어떤 때는 연분홍이라 했다가 좀 헷갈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큰 문제되는 건 아니죠. 그리고 이 산꼬리풀은 현삼과의 여러해살 초본이고요. 보다시피 키는 다 자라면 저 꽃대 올라오면 한 1m 정도 되죠. 그리고 활용하는 부위는 즉 전초를 활용합니다. 꽃부터 뿌리까지 전부 다 꽃이 피는 이 시기에 채취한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이 산꼬리풀의 약성은 찬성질이고 맛은 약간 쓰고 독은 없습니다.
그리고 산꼬리풀이란 꽃 피는 지금 모습이 참 보십시오. 저 모습이 뭐 짐승들의 또 동물들의 이렇게 꼬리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 합니다. 자, 활용하실 때는 지금처럼 꽃이 피고 이렇게 잎이 좀 지상부가 좀 무성할 때 채취해서 잘게 썰어 그늘에서 말려줍니다. 사실 제가 어떤 때는 그늘에 말리라, 어떤 때는 또 햇빛에 말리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자, 그 이유는 자, 엽록소가 들어있는 이런 잎 종류가 많이 있을 때는 그늘에 말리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부서져 버리거든요. 그 다음에 열매나 뭐 줄기, 뿌리 종류는 무조건 하고 햇빛에 말리거나 아니면 건조기에 말리는 게 좋습니다. 물론 잎 종류도 햇빛에 말릴 수 있는 것 같으면 햇빛에 말리는 게 더 좋고요. 그리고 이 산꼬리풀의 주 효능은 만성기관지염에 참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다음 목에 이렇게 누런 가래가 차서 목소리 좀 그렁그렁 하시는 분 있죠. 특히 담배 같은 거 많이 피우신 분들, 이런 분에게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기침을 많이 하거나 천식이 있는 분들, 이런 분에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신경통, 관절염, 관절통 이런 뼈 질환에도 이 산꼬리풀이 참 좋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만성기관지염, 즉 기관지 안 좋아서 누런 가래가 차고 평소에 기침을 좀 콜록콜록 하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아주 좋은 것이 이 산꼬리풀이죠. 그러나 이 산꼬리풀은 야생에서 아마 채취를 해가지고 약으로 쓰려고 하면은 그렇지 많지 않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겁니다. 또 그리고 이 산꼬리풀은 여성들의 월경이 잘 나오지 않는 증세나 안면 신경마비, 그리고 편두통, 뭐 변비 이런 질환에도 아주 좋고요. 자, 혹시 구독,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는 여러분들 눌러주시는 그 엄지척 손가락 세운 거 있죠? 이거로 먹고 삽니다. 즉 이것 때문에 힘과 용기를 얻게 되죠. 반드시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풀나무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그래도 잘 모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은 사진 찍어서 저에게 직접 이렇게 보내는 것보다는, 자, 아래 자막 한번 보십시오. 자, 약사모라는 제가 운영하는 밴드가 있죠. 대한민국 최고의 약초 밴드입니다. 여기에 가입하셔 가지고 올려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거나 아니면 제 운영위원들이 말씀드리기도 하고요. 그거 외에도 우리 밴드에 많은 전문가들이 계십니다. 그러니 아주 특별한 거 아닌다면은 웬만한 것은 전부 다가 바로바로 답을 얻을 수 있죠. 자, 올리실 때는 반드시 선명한 사진을 3장 이상 찍어 오셔가지고, 자, 어디 어디에서 봤다, 아니면 산에서 봤다, 뭐 들에서 봤다, 아니면 물가에서 봤다라고 이러한 구체적인 내용까지 제시해 주시면은 동정을 받는데 큰 도움 됩니다. 많은 활용 바라고요. 자, 이 산꼬리풀 만약에 여러분들이 약으로 쓰실 때는 물 1리터에 말리둔 약재 약 10 내지 한 15g을 따뜻한 성질의 대추 있으면은 한 5개 같이 넣고요. 아주 약불에 은은하게 달여서 그 물을 식후에 한 잔씩 드시거나 아니면 들고 다니면 따뜻하게 사이사이 조금씩 자주 드십시오. 사실 하루에 3번 먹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자주 하루에 10번 먹는 것이 약효가 더 좋죠. 즉 몸에 흡수가 빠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약술을 담아도 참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약술을 담다 그러면요, 그 약술을 담거나 효소 담은 것은 전부 다 또 천연식초로 만들 수 있죠. 자, 식초가 되려고 하면은 어떠한 경우라도 술이라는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은 이 세상에 식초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식초가 되려고 하면 술이 먼저 되어 가지고 그 다음에 식초로 변한다. 그러다 보니 식초를 술 삭은 것이다 그러죠. 즉 술이 팍 삭으면은 식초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술 담으실 때는 술 담을 용기에 한 50% 정도 채우시고요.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우리 먹는 보통 잡굴 있죠. 이거 소주 대병 한 병당 한 20g 정도만 넣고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바탕술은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있죠. 20도 정도 되는 거, 이거 넘칠 만큼 찰랑찰랑 부어주고요. 또 그리고 뚜껑 완전 닫아 가지고 그늘진 곳에 한 3개월 두십시오. 그 다음에는 완전히 걸러내고 그 술만 따로 보관하시며 많이 드시지 말고 아침 저녁으로 한두 잔씩만 드시고요. 이렇게 꾸준하게 드시면 청혈작용, 피도 굉장히 맑게 해주고 관절 아픈 데도 참 좋아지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약초 이름 뭐였죠? 산꼬리풀입니다. 종류는 뭐 긴 산, 큰 산 있지만 전부 다 같은 약으로 쓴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산꼬리풀 이해하시나요? 잘 모르시면 제가 집필한 산야초 과정백과 또는 한국인의 약술, 발효와 생활 이 책 세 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우리 생활 주변에 있는 웬만한 풀 나무들은 거의 다 여기 있죠. 그리고 약술 잘 담는 법도 이게 다 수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효소 담는 법도 아주 상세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꼭 참조하시고요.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5시 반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